어, 댓글 읽기 시간. 저희가 절대로 퇴비가 나쁘다고 말씀드린 거 아닙니다 라는 걸 꼭 전달을 드리고 싶었고,
예. 아닙니다. 네. 그 댓글들이 이렇게 달린다는 게 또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네. 아, 또 이게 관심이지 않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네.
근데 다만 그래도 영상을 좀 다 봐주시면 더 좋을 것 같다.
네.
저희도 열심히 가르쳐드리고 싶은 마음에 찍는 거니까 예, 그 말씀 전해드립니다.
네. 쉽게 설명해달라는 댓글은 제발 신경 쓰지 말고 넘겨주셨으면 한다. 그런 류의 채널은 몇몇 있지만 원리를 인과관계부터 설명해주는 채널은 우리나라에서 단 하나. 안녕하세요. 농사 대신 알려주는 남자들.
농대남들입니다.
네, 드디어 이천이십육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와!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 진짜 올 한 해는 다들 잘 됐으면 좋겠어요.
네. 아, 정말 잘 되셨으면 좋겠고, 어, 모든 농사가 좀 잘 되셔가지고 좀 얼굴에 좀 웃음기 가득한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맞아요. 저는 농사가 잘 되는 걸 떠나서 작물 가격이 좀 좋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나.
그리고 건강하시고, 건강이 제일입니다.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저희가 이번에는 되게 약간 좀 가볍게 쉬어가는 느낌으로 일월 일일이니까 저희가 또 신년에 하고 있으니까 어, 댓글 읽기 시간
네. 네. 최근에 저희 영상들이 핫해요.
하세요.
예.
네, 댓글이 진짜 많이 달려요.
예, 긴급 점검.
네.
우리의 입장 표면.
네.
약간 기자 없는 기자회견 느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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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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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느낌으로다가 댓글 읽기 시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댓글들이 요즘에 너무 많이 달리다 보니까 저희가 의도한 영상의 의도보다 약간 좀 곡해되는 부분도 있고, 아니면 잘 알아주시는 부분이 칭찬해 주시는 분들도 있고,
맞습니다. 아. 아, 근데 이게 저는 좀 속, 그러니까 제, 그러니까 영상을 좀 잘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다 안 보시는 분들 분명 있으실 거예요.
예, 예.
네.
그러니까 이게 왜냐면은 저희도 이거를 또 짧게 하면 또 짧다고 그러시고 너무 길면 길다고 그러시고 그냥 딱딱딱딱 할 말만 하면은 재미없다고 하시고 설명이 부족하다고 하시니까 항상 고민하면서 하는데, 용욱 씨 말씀하신 것처럼 이걸 다 안 보시고 댓글 다시는 분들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맞아요. 네.
근데 그런 부분이 좀 전 속상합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그렇게 얘기하는 부분이 아닌데 사실.
아, 저도 많이 속상해요.
예, 예, 예.
네. 그런 부분들을 좀 해명도 하시고, 좀 따끔한 충고가 있으면 그것도 한번 받아들여서 한번 저희 가져보고, 그리고 칭찬 있으면 또 기분 좋게 한번 읽어보시는 시간, 네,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댓글 한번 읽어볼까요?
네, 영상별로 한 두세 개 정도만 저희가 좀 읽어볼게요. 다 읽어볼 수는 없으니까.
유박, 유박이 가장 최근 건데 또 이게 핫해요.
네.
네.
유박비료를 싫어하는 이유라는 썸네일을 가진 이제 영상인데, 여기에 또 엄청 많이 달렸어요.
네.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어, 이 댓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론적으로 정말 유익합니다. 그리고 효과면에서 화학비료 따라갈 수 없겠지요. 특히 가성비로는 비교가 안 됩니다만, 그렇지만 유기물이 토지를 개선하고 하는데 정말 필수적이다. 그리고 개간지나 밭농사 이십여 년 하면서 어, 퇴비를 넣지 않은 땅은 딱딱하게 굳고 물도 안 빠지고 작물도 안 자랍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퇴비가 나쁘다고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라는 댓글이 있었는데, 아, 이거는 근데 계분을 싫어하는 이유라는 거네요.
음. 근데 그 계분을 싫어하는 이유 영상 찍을 때 저희가 그 퇴비 쓰지 말라고 했나요?
네. 네. 아, 퇴비 쓰지 말라고 안 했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 말씀하셨던 포인트가 화학비료 좋다.
네.
근데 화학비료랑 유기질이랑 유기물이랑 뭐 다른 부분이다.
어, 잠시만요. 일단 너무 싸우려고 호전적으로 하지 마시고 일단 이분들 이론적으로 참 유익합니다.
네. 아, 아, 예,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예, 저희 거 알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그 화학 비료가 좋은 것도 사실이고 퇴비도 좋은 거 사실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 말씀을 하시려고 하신 것 같고, 그리고 저희가 이 영상에서는 계분이 비싼 거, 비싼 계분을 굳이 찾았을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드렸지 퇴비를 쓰지 말라고 한 건 아니었습니다.
유기물 쓰셔야 돼요.
네, 유기물 분명히 쓰셔야 됩니다.
유기물은 화학비료가 대체할 수 없는 영역입니다.
네.
화학비료랑 유기물 중에 둘 중에 뭐 고를래?
네.
이 질문 자체가 좀 잘못됐다고 생각해요.
맞습니다.
유기물도 쓰셔야 되고 화학비료도 쓰셔야 됩니다.
네.
근데 유기물 중에 최근에 비싼 계분들이 과연 제값을 하냐라는 부분에서 저희는 의문이 있다.
네. 네. 맞아요. 네.
그거보다는 조금 더 저렴한 돈분 우분을 잘 고르시는 게 좋지 않을까요? 라는 말씀을 드렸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절대로 퇴비가 나쁘다고 말씀드린 거 아닙니다 라는 걸 꼭 전달을 드리고 싶었고, 그러면 이제 유박비료의 바로 위에 읽어보도록 할게요.
예. 아닙니다. 네.
각자 상황에 맞는 거 사용하시면 됩니다. <laughs> 저희가 <laughs> 유박비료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댓글이 조금 냉소적이에요. 각자 상황에 맞는 거 사용하시면 됩니다.
각자 상황에 맞는 거 사용하세요.
아니, 물론 각자 상황에 맞는 걸 사용하시고 그 역할에 맞는 걸 사용하셔야 되는 게 맞는데, 어, 이렇게, 네.
그러니까 유기물 공급의 역할에 있어서 유박이랑 퇴비를 저희가 말씀을 드렸었던 것 같은데, 그 유기물 함량, 즉 탄소의 함량을 보시는 게 아니라 그 탄소를 넣어준 역, 여, 이유는 가장 큰 게 뭐 미생물의 먹이 그런 것보다는 가장 큰 게 부식 때문에 넣어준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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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맞아요. 그렇죠.
그죠?
맞습니다.
근데 부식 전환율이 퇴비는 높은 편인데 유박은 그거에 비해 너무 떨어지니 유박은 퇴비보다는 유기물로서의 가치가 떨어지지 않을까요?
네. 맞아요. 네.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유박에 높아져 있는 질소인산 가리, 퇴비보다 높아서 좋아 보이긴 하지만 화학비료랑 비교했을 때는 어정쩡하지 않나요?
네.
그러니까 유박은 질소인산 가리로 봤을 때는 화학비료한테 밀리고, 유기물 함량이 아니라 부식의 함량으로 봤을 땐 퇴비한테 밀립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엔피케이로 봤을 때는 화학비료를 쓰시는 게 맞고, 유기물로 봤을 때는, 부식으로 봤을 땐 퇴비를 쓰시는 게 맞지 않을까요?
네.
라는 말씀을 드렸었던 게 저희의 결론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리고, 아, 그, 근데 이거는 너무 슬프다.
이, 이거 말씀하실 때 아마 그 강아지 얘기를 하셨던 것 같아요.
아,
제 기억에. 근데 유기모 유기견 없어지면 좋은 일이지 무슨 소리야 라고 하시는 거는 제가 요거는 그 담당자한테 물어보진 않았지만 요, 요거 한번 누를게요. 요거, <laughs> 요거는 말도 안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요거는 말도 안 하겠고요. 그리고 그 다음 댓글이 뭐 영상 볼 때마다 농막의 진화를 봅니다. 내년 여름에는 시원하시겠습니다. <laughs> 라고 하시는데 아, 여기도 더워요. 여기도 더워요.
그리고 농막이 저희 게 아닙니다.
네, 맞아요.
<laughs> 예.
그리고 제발 시원하게 따뜻하게 영상 제작해주세요 라고 말씀해 주셔서 저희가 오늘은 또 이렇게 핫팩을 들고 나와가지고 찍고 있고,
그리고 이거를 더 열심히 해서 저희가 진짜 나중에는 저희 소유의, 저희 소유의 스튜디오 혹은 저희 소유의 그런 실험을 할 수 있는 밭.
네. 네, 스튜디오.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라벨만 해석하는 게 아니라 그 진짜 뿌려가지고 비교할 수 있는 밭, 농막 이런 것도 좀 만들어 보고 갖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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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많이 좀 눌러주세요.
네.
도와주시고. 예.
네.
그 댓글들이 이렇게 달린다는 게 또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네. 아, 또 이게 관심이지 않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네.
근데 다만 그래도 영상을 좀 다 봐주시면 더 좋을 것 같다.
네.
저희도 열심히 가르쳐드리고 싶은 마음에 찍는 거니까. 예, 그 말씀 전해드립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엽면 시비에 너무 돈을 쓰는 거에 대해서 조금 경계를 해, 하셔야 된다라는 영상을 찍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맞습니다.
거기에 이제 댓글로 달리는 게 상식적으로 식물 구조가 뿌리를 통해서 흡수되는데 엽면 시비가 만병통치약처럼 어, 사용되는 게 조금 안타깝다, 속지 말아라 라고 또 댓글을 달아주신 것 같아요.
저희가 드리고 싶었던 말씀이죠.
아, 맞아요.
그죠? 엽면시비 필요하지만 만병통치약은 아니다.
네, 맞아요. 필요할 때 쓰시긴 해야 되지만 기본적으로 흡수는 뿌리를 통해서 흡수하는 게 대부분입니다.
맞다. 아, 아, 너무 저희의 취지에 공감해 주셔가지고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정말로. 예.
아유, 따봉도 눌러져 있어요.
눌러져 있죠.
네.
예. 저도 눌러져 있을 겁니다. 제 핸드폰에도.
<laughs> 네, 그리고 어, 염류 집적에 관한 내용을 저희가 좀 다뤘던 영상인데 어, 댓글이 하우스만 아니면 노지는 염화 가리, 염화 칼슘 다 써도 됩니다.
예. 음, 음,
어, 눈도 오고 비도 오고 자연환경에 다 씻어내게 됩니다.
음,
그래서 하우스는 단, 하우스는 염류가 씻어내기 어려우니까 거긴 쓰지 말고 노지는 써도 된다라는 내용이신 것 같아요.
음, 음, 음.
어, 근데 요거는 여기 댓글이 달려있는 거를 한번 보시면 자연환경이 씻어내는 거는 사실이죠. 분명히 사실이지만 그 전까지 분명히 이제 스트레스가 발생을 할 거고 어, 수확량 측면에서 분명히 손실이 발생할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말씀드리는 거는 항상 손실을 저희는 원치 않잖아요. 그리고 수확량을 많이 가져가는 게 좀 원칙으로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비싸더라도 조금 더 좋은 제품을 사용하시면 조금 더 이득이 있으니 그렇게 사용하시라는 거를 조금 곡해해서 들으신 게 아닌가.
일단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은데, 그 염화칼륨이랑 황산칼륨 혹은 염화칼슘이랑 질산칼슘 이런 거를 비교한 실험 자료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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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엄청 많죠.
저희가 그거를 보여드리진 않았어요.
네.
왜냐면 뭐 그거 보여드리는 게 저희가 뭐 학술 논문 발표하는 것도 아니니까.
맞습니다.
근데 그런 게 이제 저희가 실험한 게 아니라 외국의 저명한 학자분들께서 실험한 자료들이 굉장히 많은데, 기본적으로 노지 재배하는 걸로 실험한 자료들이에요.
네, 맞아요. 네.
예, 그러니까 근데 거기서도 차이가 많이 납니다. <laughs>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셨던 게 맞는 얘기예요. 염화가리, 염화칼슘, 특히 염소는 그 어느 정도 좀 용탈이 쉬운 음이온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비 오고 눈 오고 물 주고 하면 씻겨져 내려가는 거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맞아요. 이건 분명한, 분명히 맞는 사실인데 그 씻겨져 내려가기 전까지 그 다 씻겨져 내려가는 것도 아니고요.
네. 그렇죠.
백 퍼센트 씻겨져 내려가는 것도 아니니까 분명히 작물의 염류집적이라는 안 좋은 스트레스 요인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 안에서 그러면 나는 이 스트레스 그냥 감안하고 그래도 싼 거 살래. 그래도 그냥 나는 제일 저렴한 거 쓸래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거 쓰셔도 되는 부분이지만 많은 실험 결과가 그건 옳지 못하다.
네.
오히려 싼 거 써서 잃는 손해가 내가 절약한 금액보다 훨씬 더 크다라고 많이 말해주기 때문에 저희는 노지 재배건 하우스 재배건 일관적으로 염소가 들어간 비료는 쓰지 마세요.
네. 네.
염류집적의 주범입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고요.
맞습니다.
그거에 대한 레퍼런스가 정말 방대하게 많다.
네.
그냥 뭐 양액 재배, 하우스 재배가 아니라 노지 재배로도 천구백육십 년대 논문부터 최근 논문까지 정말 다양하게 많다라는 거 하나 말씀드리고, 두 번째로 하우스 말씀을 하셨지 않습니까?
네.
하우스도 물 주시잖아요.
맞아요.
네, 그럼 하우스에서 좀 쓰셔도 된다라는 거죠. 이 논리면은.
음.
물론 하우스 토양은 일반적인 노지 토양보다 그 물의 상승 이동이 많기 때문에 염소가 잘 빠지지 않아서 더 많이 집적이 됩니다까지도 감안을 하신 거라면 맞는 이야기이긴 하지만, 그냥 단순하게 생각해서 지금 댓글 달아주신 것처럼 비 오고 눈 오는 것처럼 우리가 관수를 할 수 있으니까 하우스에서 써도 된다라는 건데 굳이 구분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둘 다 이거는 어, 댓글 내용이랑은 좀 전 반대.
네. 네.
어쨌건 염소가 들어간 비료는 안 쓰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다음 거는 저희가 결핍 증상 보는 원리를 전부 알려드립니다라는 영상인데, 네, 아픈 손가락 좀 잘 됐으면 좋겠는데.
아, 요거 아픈 손가락. 요, 요거는 우리 좀 입나면 다시 찍자.
네, 네.
아, 이건 너무 아까워, 콘텐츠가.
네.
예.
아유, 많이 준비했는데, 어찌됐건 댓글은 또 달아주셔서, 농대남님들 많은 도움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라고 댓글 달아주셨고, 아, 요거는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니까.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고추 기비 칼슘, 그리고 어떤 칼슘이 좋은가요? 그리고 야라 제품에 어떤 칼슘을 써야 될까요? 댓글 부탁드립니다가 내용인데, 첫 번째로 이제 야라는 <laughs> 저희는 일단 어떤 회사의 어떤 제품도 추천해드리고 있지는 않습니다.
야라가 뭐죠?
저희가 이거 홍보하는 채널 아니에요.
최근에 요거랑 좀 다른 얘기긴 한데 댓글 달린 것 중에 하나가 까지만 말고 무조건 안 좋은 것만 얘기하지 말고 뭘 써야 되는지 쓰면 좋은 제품을 얘기를 확실하게 해줘라라는 댓글이 있었는데 저희가 그거 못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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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할 수가 없습니다.
맞아요.
추천을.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희 기준에 이런 건 좀 아쉽다, 이런 건 좀 부족하다, 보완됐으면 좋겠다라는 거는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물론 그것도 저희한테 되게 용기, 용기 있는 활동이긴 한데 그건 할 수 있는데 무조건 이 제품 쓰세요 라고 하는 순간부터 홍보가 되어버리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저희 취지랑 굉장히 많이 변질이 되고 저희 입장에선 그런 건 할 수가 없다라는 점은 좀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 댓글도 마찬가지로 야라 제품은 어떤 칼슘을 써야 될까요? 모르겠습니다.
네.
근데 그 밑, 위에 줄에 고추 기비칼슘은 어떤 칼슘이 좋은가요? 요거는 저희가 기준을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질산칼슘이라고 굉장히 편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인 거예요.
질산칼슘 쓰세요. 네.
예, 예, 예.
질산칼슘은 업체마다 굉장히 다양하게 있고요. 그 질산칼슘에서 좋다고 생각되는 거.
맞습니다.
네.
뭐 질산칼슘에 뭐 어떤 양분이 또 같이 들어있는지, 뭐 미량 요소가 같이 들어있는지, 무슨 뭐, 예, 뭐 그, 그런 거를 다 따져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붕소 좀 들어있으면 좋으니까. 네.
예.
그런 거 생각하셔서 쓰시면 됩니다.
네.
저희가 이제 원료는 말씀드리지만 제품 이름은 안 말씀드린다는 거.
맞습니다. 고유명사까지만 말씀드립니다.
네. 네. 그리고
와, 더 추워졌어 지금.
그러게요. 원료 댓글
막 존나 신랄하게 까는 거 좋을 것 같은데. 신랄하게 우리를 막 까는 거 막. 그런 거 몇 개 있었는데 찾기가 힘들다. 근데 이거를 같이 보니까.
너무 요즘 거여서.
그냥 이게 약간 그래도 좀 재미있는 느낌으로도 가는 거여서 막 우리 외모 까고 막 그런 거 있잖아.
맞아요. 네.
그런 거 하나씩 소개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그걸 어떻게 찾냐 근데.
그러게요.
그리고 막, 막 그 댓글도 되게 좋을 것 같아. 얘네는 우리 상황을 다시 설명하게 얘네는 뭐 삼성 다니면서 엘지 뭐 에어컨 쓰지 마라 약간 이 느낌 뭐 그런 거 있잖아.
아,
근데 그걸 어떻게 찾냐고 지금. <laughs>
검색하면 나올걸요?
댓글을 어떻게 검색해. 댓글 검색은 없잖아. 그게 무슨 영상이었는지도 기억이 안 난다.
아, 너무 쓸데없는 댓글이 많아가지고. 이게 막 따봉 많이 받은 댓글 수는 약간 그렇게 하면은 그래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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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올 텐데 그게 없네요. 네, 그 다음 댓글 방법을 쉽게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우리가 더 감사합니다.
아, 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죠.
네.
그리고 정보 참고하겠습니다. 하트.
아우, 참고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농대남들 최고인 것 같습니다. 또 하나 배워갑니다.
아, 댓글 달아주셔서 최고입니다.
네.
<laughs> 어때? 내가 비제이 같지 않냐?
<laughs> 네. 그리고 어, 뿔뿔이 농장, 풀뿌리 농장.
아, 반갑습니다.
네. 어, 저희가 저희 채널을 봐주시는 것만으로 영광입니다.
어, 영광입니다.
어, 이렇게 진짜 큰 유튜버시잖아요. 네, 저희가 봤을 때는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그죠, 그죠. 맞아. 이게 약간, 그러니까 댓글들도, 풀뿌리 농장도 봐주시고, 댓글도 보면 우리가 진짜 잘 될 채널이라고 너무 유익하다고 해주시는 분들 너무 많고, 알고리즘만 타면 된다고 이제 하시는데, 알고리즘은 언제 탈 수 있는 거야?
네. 맞아요. 네. 네, 그쵸. 글쎄요.
<laughs>
<laughs> 이렇게 추운데요.
네, 그 다음에 뭐 좋은 말 너무 감사합니다 이런 말도 있고, 오늘 하나 배우고 갑니다.
아유, 하나, 하나라도 배워주셨으면 너무 좋은 거죠.
네. 아우, 감사합니다.
예, 예.
이렇게 댓글, 좋게 댓글 달리는 것도 많이 있고 한데, 하우스 바닥에 이끼 염류집적에 대한 내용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럼 chelate 얘기하면서 우리가 디티피에이 구연산 사용도 막 이렇게 말씀을 해드렸었던 그 내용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네, 맞아요. 네, 근데 여기 댓글이 쉽게 설명해달라는 댓글은 제발 신경 쓰지 말고 넘겨주셨으면 한다. 그런 류의 채널은 몇몇 있지만 원리를 인과관계부터 설명해주는 채널은 우리나라에서 단 하나.
<laughs> 아이고, 너무 감사한 말씀이죠.
<laughs> 네, 자, 네. 부디 본인 채널이 대단한 채널이고 잠재력이 큰 채널인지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라고. 와, 아, 너무 감사하다 이거는.
하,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마음이 따뜻.
네.
사실 이거 진짜 용욱 씨가 진짜 고생 많이 하시는 게 이 주제를 선정한 다음에 인과관계를 뭔가 만들고 하는 게 사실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도 쉬운 길은 있죠.
아, 그렇죠.
그죠? 그러니까 이거 좋은 거예요.
그냥, 네, 단순하게.
이거 나쁜 거예요. 물론 그게 더 직관적일 수도 있고, 근데 저희가 채널을 만들면서도 왜 저희가 굳이 농대남이라고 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어쨌건 이론적인 베이스를 가지고 있고 있으니까 그 이론적인 베이스를 어쨌건 농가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친근하게 풀어주고, 그거를 통해서 농가분들이 되게 음, 합리적으로 제품의 라벨을 해석해서 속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게 저희의 진짜 본질적인 목표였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앞으로 영상도 편하게 설명해 드리려고 노력은 하겠으나 이런 이론적인 배경은 절대로 놓지 못할 것 같아요.
그렇죠.
놓아도 안 된다고 생각은 하고요. 예, 예, 예.
맞습니다. 네.
근데 그걸 또 알아주셔가지고, 아, 너무 감사합니다. 스팸, 스팸아오!
네.
스팸아오 구이오삼, 뒷번호 구이오삼 쓰시는 스팸아오 분.
네. <laughs> 네, 대단히 감사하고요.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아, 그리고 그 다음 댓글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웃긴 게 언제는 뭐 엽면 시비가 대세라고 떠들더니 엽면 시비 비료 엄청나게 판매하더니 농민을 봉으로 하는 건지 자기 나름대로 신념을 가지고 밀고 나가야 흔들리지 마세요. 교육하는 강사들도 무슨 말인가요?
다 제각기 주장을 떠들고 다니니 어느 장단에 맞춰야 할지 답은 본인 스스로 경험에 의해 실패와 성공을 느껴봐야 되는 것 같네요. 밭자리마다 토양 특성이 다 다르니 에여 머리 아프다 라고. 그러니까 뭐 저희에 대한 불만이라기보다는 이런, 네, 네.
아, 아, 여러 군데에서 너무 많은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하셔야 될지 모르겠다. 강사들도 제각각 다른 주장을 떠들고 있다. 요 말씀이신 것 같아요.
근데 맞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그런 사람들을 사쿠라 사자라고 <laughs> 불렀었잖아요.
네.
물론 그분들 입장에서 저희가 그렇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각자 지금 말씀하신 대로 강사마다 다 달랄 거예요.
맞아요. 네.
예, 다를 거고 뭐가 정답인지는 어, 농가분들께서 판단해 주셔야죠.
근데 저희는 근데 기본적으로 자신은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깔고 가는 것들이 논문에 의한 거, 그 다음에 좀 과학적인 내용을 기본적으로 좀 깔고, 저희가 경험적인 내용들도 물론 좀 보충을 하지만 그런 걸 기준으로 하진 않잖아요.
자신 있다 해서 한 번만 더 나가도 되나요?
네.
저는 그 저희와 다른 주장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끝장 토론도 하고 싶습니다.
어, 환영합니다.
예.
환영합니다.
예.
저희가 가든 여기 농막으로 오시든.
예. 그 대신 그 자료 보고 하셔도 됩니다.
네.
전 자료 하나도 안 보고 갈게요.
네. 아, 그럼요.
예.
네.
예. 그러니까 그 정도로 저희는 자신은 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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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번 어떻게든 눌러보시려고 진짜.
<laughs>
<laughs> 그러면 안 된다니까요. 네, 하여튼 저희는 나름 자신이 있다.
네, 네.
네.
아, 근데 이것도 참 가슴 아픈 댓글이에요. 얼마나 속상하시겠어. 그러니까 왜냐면 내가 생각해도 그럴 것 같아.
네.
어디 갔더니 이렇게 하라고 하고 저기 갔더니 그게 아니라고 하고.
그렇죠. 네. 뭐가 맞는지 모르겠고.
근데 어, 근데 둘 다 막 뭐가 맞는지 어떻게 알아. 그리고 끝은 결국에 자기 제품 쓰라고 하고.
맞아요. 저희는 자기 제품 쓰라고 안 하니까 일단 최대한 객관적으로 하는, 그렇게 하고 있다 라고 알고 주셨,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 합니다. 예. 네. 네.
마지막으로 댓글 하나만 보고 끝내겠습니다.
네.
아, 이게 좋은 댓글이 아니어서 이게 마지막으로 하는 게 맞나 모르겠지만, 저희가 이제 소금 쓰지 말라고 했던 영상 같습니다. 소금 쓰지 말라고 했던 영상인데, 어, 바닷물에는 모든 미량 요소가 있습니다.
예상했던 바죠.
<laughs> 네.
예, 예, 예. 맞는 말씀이시고요.
그랬, 그랬더니 밑에 근데 바닷물 쓰라고 놔두세요 그냥.
<laughs>
키키키키. <laughs> 아, 근데 또 밑에 또 바닷물은 방제 효과가 있고 또 억제 효과가 있습니다라는 게 또 댓글로 달렸고요.
어, 황토밭에 예전에 썼다.
예. 소금은 김장하는데 사용하는 게 맞지요 라고 하신 댓글도 있고, 그 다음에 농사 좀 지으시냐, 초짜들이 하면 못 써요, 그냥 기성품 쓰세요, 기성품 사기성도 많지만 뭐 이렇게.
아, 그러니까 고수들의 방법이 바닷물 농법이고, 근데 이제 초짜들이 그걸 하니까 안 되는 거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초짜들은 그냥 기성품 써라.
네.
근데 기성품도 사기 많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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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면서 이제 그 바닷물 농법을 조금 약간 옹호하시는 걸로 판단이 되는데요, 그죠?
네. 뭐 저희가 댓글 달아놓은 게 있습니다. 네, 있습니다만 그 염소와 나트륨이 너무 많은 게 단점입니다 라고 이제 되게 건조하게 적었네요. 저희도. <laughs>
그 일단 첫 번째로 바닷물에는 모든 미량 요소가 있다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그 수돗물에도 있습니다.
수도, 수돗물에 더 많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지하수에도. 지하수에도 있습니다.
네, 지하수에도 있고.
지하수에도. 그러니까 지하수만 주면은 미량 요소가 공급이 된다.
네.
그러니까 물만 주면, 관수만 하면 미량 요소가 공급이 된다.
맞아요. 네. 정수, 정수기로 정수만 안 하면 된다. 네.
알오 필터만 안 쓰면 된다.
네, 네.
라고는 저희가 생각 안 하지 않습니까? 그죠?
네, 네, 네. 그쵸.
정량이 들어가야 되고, 그리고 용욱 씨가 말한 것처럼, 저희가 댓글 단 것처럼 미량 요소가 공급되는 측면보다는 염소랑 나트륨이 공급되는 측면이 그, 저, 제 기억에는 저희가 막 이거 얘기하면서 나트륨의 수화 반지름 얘기하면서 막 토양의 잎단화를 막 억제하고 막 그 얘기까지 드렸었던 기억이 나고, 그 영상 찍을 때 저희가 그래서 그 관에서 보고서 만들었을 때 바닷물이 삼면이 바다인 남해랑 동해, 서해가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어쨌건 나트륨 염소가 제일 높았다.
맞습니다. 네. 네. <laughs> 맞아요. 맞아요. 네. 그렇죠. 맞아요. 네. 네. 네.
이런 것도 말씀을 드렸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바닷물에 미량 요소가 있지만 그 미량 요소 때문에 바닷물 주는 거는 말도 안 되는 거고, 나트륨 염소 때문에.
네. 네.
그리고 바닷물의 방제 효과랑 억제 효과도 있습니다. 방제까지는 모르겠지만 억제 효과도 있습니다.
그렇죠.
당연히 있겠죠.
네.
작물이 시름시름 앓을 테니까요. <laughs> 근데 요런 거 쓰실 바에는 저희가 억제 얘기하면서 뭐 아인산도 얘기를 했었고, 다른 뭐 아인, 예, 인산칼륨도 얘기하면서 뭐 그렇게 하면서 무슨 뭐 세포의 산이론 뭐 이런 것까지 설명을 다 드렸었던 기억이 나요.
<laughs> 그렇죠. 인산 칼륨도 얘기했었고. 네.
그런 거 참고하셔가지고 바닷물 농법은 어떻게 댓글을 다시건, 그리고 이거 어떤 고수들이 사용하시건 저는 반대입니다.
네.
저는 아직 초짠가 봐요.
<laughs>
예, 그래서 고수님들을 못 따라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바닷물 농법에 관련해서는 따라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저는.
아.
예.
이렇게 저희가, 저희가 또 저희 나름대로 저희 지조를 가지고 <laughs> 이렇게 계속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최대한 객관적인 정보, 그리고 최대한 과학에 근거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유사과학에 대한 얘기도 많이 하고 있으니까요.
네네네네네.
저희 채널에 지속적으로 좀 관심 가져주시면, 새해니까 나쁜 얘기 하지 말고 저희 좋은 얘기로 마무리하시고.
네. 네. 그리고 댓글들을 보니까 다 너무 칭찬해 주시고 감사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가지고 마음이 아주 훈훈하고 따뜻해집니다.
네. 맞아요. 네.
예.
맞습니다. 저희가 일월 일일인 만큼 또 저희의 마음을 또 다지면서 농가분들한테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채널, 내년에도, 아니 올해도 좀 만들어보는 시간 저희가 충분히 노력할 테니 여러분, 네.
네. 네. 더우나 추우나 농가분들 생각하면서 하나라도 더 도움이 되는 정보 전해드리려고 저희도 안 지치고 열심히 할 테니까 농가분들께서도 이거 봐, 봐주시는 구독자분들께서도 열심히 저희 좀 응원해주시고 열심히 좀 하이프 눌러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맞아요. 네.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농사 대신 알려주는 남자들,
농대남들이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